오늘은 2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누가복음 8장 49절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자, 회당장의 집, 야이로의 딸이죠. 이 딸 어린 아이죠. 이 어린 아이가 죽은 것입니다. 죽음은 너무나 슬픈 일이죠. 여러분, 이렇게 슬픔 당한 회당장, 이 딸이 죽었으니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이 땅에 자녀들이 죽게 되면 그 자녀를 부모의 가슴에 묻는다 그러죠. 이 산에 묻는 게 아니라 평생토록 죽은 아이를 부모의 가슴에 품고 살 수밖에 없다. 인생에서 많은 비극적인 일이 있겠지만은 자녀가 떠나는 것은 가장 큰 비극이지요. 부모님은 이제 때가 되면 천국 가시지만 자녀들이 자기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면은 얼마나 아픈 일입니까? 우리나라 정서는 부모들이 자녀들을 놓지를 못하죠. 미국, 또 일본, 유럽을 보더라도 때가 되면 독립해서 보냅니다. 대학만 들어가도 자기가 돈 벌고 또 알바해서 다 채워놓고 또 회사도 자기 알아서 들어가고 또 집도 알아서 장만하고 결혼도 하고 이제 거의 20살 아니면 그보다 더 빨리 독립하고 손보하고 나가는 것이죠. 우리나라 정서는 거의 이제 아이들을 부모들을 놓지를 못하는 정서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청년이 돼도 늘 끼고 살고, 또 심지어는 결혼하고 장가가도 끼고 살고, 90이 돼도 자식 걱정하고, 또 이렇게 되는 게 우리나라 정서 아닙니까? 그러니 이 어린 딸을 죽어버린 것은 얼마나 큰 사건이겠습니까? 그래서 죽음 앞에서는 다 무력한 것이죠. 이 땅에 인간이 죽는 것만큼 확실한 것도 없고, 그렇죠? 죽음은 누구에나 찾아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 앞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인간의 실존 아니겠습니까? 피할 수도 없는 죽음, 그리고 누구에나 찾아온, 오늘 하루 살아가는 기적 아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딸을 살려낼 것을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죽은 아이를 살려낼 것을 믿으라. 구원을 얻을 것이라. 근데 예수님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그랬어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죽음을 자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 품 안에 잠들었다. 주께서 재림하시면 다 깨어날 것이다. 하나님 나라로 갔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죽었는데 무슨 잔다 그러냐. 자는 사람은 다시 깨워서 일어나게 할 수 있지만 죽은 자는 깨워도 일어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야 일어나라 선포하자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곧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죽은 이 딸을 살려냈습니다. 복음서에 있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어린아이를 살려내는, 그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 청년을 청년아 일어나라, 청년을 다시 살려내시는, 그리고 나사로 성인을 다시 살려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 그리고 청년, 성인에 이르기까지 살려낸 것이죠. 아이 세대, 청년 세대, 그리고 어른 세대까지 다 살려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온 세대를 다 살려내시는 메시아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복음이 선포하는 복음은 무엇입니까? 죽은 자를 살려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가장 큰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죽은 자를 살려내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밖에. 그래서 복음서는 이 놀라운 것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스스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부활의 신앙, 부활의 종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죽음의 문제가 극복되었다. 우리는 죽음 속에서 반드시 부활할 것이다. 부활체를 입게 될 것이다. 고린도후서 후서 5장이죠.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장막집이 무너진다. 흙으로 만든 장막집, 이거 죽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부활체를 입게 될 것이다. 탄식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 이 부활체, 부활한 몸을 말합니다. 덧입게 된다. 그래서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될 것이다. 이 죽음 속에서 이 부활체로 탄생할 것을 고린도후서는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아무도 죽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음 속에서 새 사람, 부활체로 갈아입는다. 부활의 육체로 갈아입는다. 신령한 몸으로 갈아입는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확증하셨죠. 부활의 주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부활의 생명, 영생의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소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소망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물론 예수 믿어서 땅의 일이 잘 되는 것을 소망할 수도 있겠지만 땅에 있는 것은 일시적이죠. 제한적입니다. 한시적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궁극적인 소망은 영생입니다. 바로 죽은 자의 부활입니다. 죽음 속에서도 우리는 천국으로 간다. 하나님 나라로 간다. 영원한 집으로 돌아간다. 이것을 요한계시록은 가득 채워놨어요. 황금성을 약속하고 있어요. 놀라운 이 하나님 나라 천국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고, 사도 바울도 3층천에 들려 올라가서 낙원을 본 것입니다. 실제로 천국을 보고 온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죠. 낙원을 보고 왔어요. 그것을 증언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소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복되게 살기를 소망하죠. 그렇지만 그것들은 일시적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오래 살아도 90살, 지금 90살이라고 말해도 80살, 70이 넘으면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아닙니까? 70, 80 잠깐 사는 거죠. 물론 가난하게 살든 부하게 살든 권력을 누리든 권력이 없든 잠깐 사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아무리 잘 돼도 여기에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궁극적으로 소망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부활의 영생을 주셨고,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의 딸을 살려낸 것처럼, 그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려낸 것처럼, 나사로를 살려낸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죽음 속에서 부활의 육체, 신령한 육체, 천국이 있다는 이것보다 더 큰 소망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큰 내세의 천국, 부활의 생명, 이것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를 정말 최선을 다하고 귀하게 살고 청지기적인 그 자세로 열심히 살아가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죽으면 다 끝나버린다. 죽으면 다 한 줌의 흙으로 가고 만다. 다 무로 가보게 된다. 이게 세속이죠. 세속적이죠. 완전 세속 아닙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그러면 뭐 사는 길이 뭐예요, 여러분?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어떻게 하든지 많은 쾌락을 누리고 술 마시고 즐기고 어떻게 하든 또 더 많은 여행을 가고 또 많은 걸 즐기고 누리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죽으면 공허하니까 뭐 이렇게 산다고 인생이 행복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영생의 소망, 부활의 소망, 죽은 자의 부활, 천국의 소망으로 우리가 진동하기 때문에 그 귀한 영생의 약속이 우리 안에 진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정말 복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회당장의 딸을 살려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은 헛되지 않습니다. 부활의 신앙 가운데서 오늘 또 견고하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셔서 이 소망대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